2025년 9월 18일 코스피 지수가 3,461.30 역대 최고치를 찍은 날 이재명 대통령의 투자 결과도 공개됐다. 임기 동안 총 1억 원을 국내 증시에 투자하겠다. 즉시 4천만 원 상당의 ETF를 매입하고 매달 100만 원씩 5년간 적립 투자하겠다. 이재명 대통령은 임기 직후 코스피 200, 코스닥 150 ETF에 각각 2천만 원씩 총 4,400만 원을 투자했고 코스피 200에는 매달 100만 원씩 적립식 투자도 시작했다. 그리고 불과 넉 달 뒤인 지난 18일 대통령실이 밝힌 이 대통령의 수익률은 이날 종가 기준으로 수익률 26.4%, ETF 평가이익은 1,160만 원에 이른다. 같은 날 코스피는 전일 대비 1.40% 오른 3,461.30포인트로 마감, 역대 종가 최고치를 새로 썼다. 즉, 대통령의 계좌는 시장 상승과 함께 불어난 셈, 특별한 종목 선정의 힘이라기보다는 지수 급등세에 올라탄 결과였다. 그렇다면 이 대통령처럼 ETF에 투자하면 누구나 20% 넘는 수익을 낼 수 있을까? 정답은 그렇지 않다. 투자의 성과는 매입 시점과 시장 흐름, 적립 방식에 따라 달라진다. 아직 현금화하지 않은 26% 수익은 평가이익일 뿐 언제든 가치가 변할 수 있다. 대통령의 투자 스토리는 흥미롭다. 하지만 그대로 따라한다고 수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다. 다만 교훈은 하나, ETF 장기 분산 투자 원칙은 유효하다는 것.